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2024년 11월 쥐띠분들을 위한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이달은 특히 큰 기회와 변화가 다가오는 시기이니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빠짐없이 전달해 드릴 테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1984년생 쥐띠분들에게 2024년 11월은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고 삶의 활력이 넘쳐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다양한 면에서 기회가 찾아오고 주변 환경이 변화할 수 있으니 이를 잘 활용한다면 자신의 인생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특히 적극적인 자세와 열정이 중요한 시기로 자신이 원하는 바를 확실히 세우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직장 및 사업에서의 발전. 이 시기에는 직장 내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거나 자신의 업무 분야에서 더 큰 역할을 수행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실력과 노력이 인정받으며 주변 동료들로부터도 신뢰와 존중을 받을 수 있는 때입니다. 만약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었다면 이달이 그 시작을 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확인하며 큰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일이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또한 주어진 기회에 망설임 없이 도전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두 번째, 재물운의 안정과 투자 기회. 11월은 재정적으로 안정된 운이 흐르는 달입니다. 그동안 유지해온 경제적 기반이 더욱 탄탄해질 것이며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주식과 같은 투자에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기이므로 재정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모든 투자가 성공적일 수는 없으므로 신중한 판단과 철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재물운이 좋을 때일수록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과도한 지출을 줄이며 저축이나 장기 투자를 통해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인간관계의 확장과 새로운 인연. 11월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확장과 변화를 맞이하는 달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지고 기존의 인간관계에서도 좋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특히 친구나 동료들과의 교류가 활발해지며 이 과정에서 자신의 일이나 목표에 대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조언자나 동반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신뢰할 만한 파트너를 찾게 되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세요. 인간관계는 무엇보다 에너지 교류의 장이기 때문에 밝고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만남은 운을 상승시키고 새로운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건강에 대한 새로운 관리법. 건강운은 크게 나쁘지 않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나 피로가 쌓일 수 있으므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풀어줄 수 있는 취미나 여가 활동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에너지 회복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활동이 큰 도움이 됩니다. 등산이나 공원 산책 등 야외 활동을 통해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가족 및 연인과의 관계 강화. 11월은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바쁜 일상으로 인해 소홀했던 가족들과의 시간을 보내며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을 키워나가세요. 연인이 있는 경우에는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거나 여행을 계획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결혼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번 달에 구체적인 준비를 시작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나 작은 선물로 상대방에게 감사를 표현해보세요. 이를 통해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할 수 있고 화목한 분위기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여섯 번째, 자기개발과 성장의 시간. 자신을 성장시키고 싶다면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신이 해보고 싶었던 일에 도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능력을 키우고 앞으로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달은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 더 큰 목표를 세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총평 1984년생 쥐띠에게 11월은 인생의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가 넘쳐나는 시기입니다. 직업적으로는 성장과 성취를 맛볼 수 있고 재정적으로는 안정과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와 건강, 가족과의 화합도 긍정적으로 흐르며 자기개발을 통해 더욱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달입니다. 이 모든 기회를 잘 활용하여 11월을 성공적으로 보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행동해보세요.